잘 때 보통 이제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려고 노력을 하는데 자다 보면 저도 모르게 똑바로 자고 있더라고요.
네. 네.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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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근데 그렇게 자도 괜찮은 건지.
어, 상관없습니다. 우리 엄마는 제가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, 바로 누우면 우리 자궁 무게 때문에 대동맥이 누르거든요. 그러면 애기한테 가는 혈액량이 좀 주는 건 맞아요. 주는 건 맞고, 왼쪽으로 누우면 장이 자궁을 좀 받쳐주거든요. 이게 자궁이 임신돼서 오른쪽으로 틀리는데, 오른쪽으로 점점점 틀리면 더 많이 누르기 불편하니까 왼쪽으로 누우면 이게 살짝 편한 쪽으로 공간이 많이 좀 기울어서 그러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엎드려만 주무시지 않으면 막 오른쪽으로 자든 왼쪽으로 자든 바로 자든 별 상관없는 것 같고요. 진통이 오면 수축이 올 적에 자궁으로 가는 혈류량이 확실히 줄기 때문에 이때는 옆으로 누워 계시는 게 맞아서 평상시에는 편한 방향으로 주무시고요. 주무실 때 이렇게 쏠리면 불편하니까 우리 쿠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편한 방향으로 이렇게 마-, 맞춰가지고 깔아서 공간을 좀 편하게 만들어서 주무시면 저는 어느 방향으로 주무셔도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제 지인은 초기 때부터 이제 운전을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잘 안 좋을 수가 있다 해서 이제 운전을 안 하는데 저는 계속 해봤는데 스트레스는 안 받는데 그게 제가 느끼지 못하는 게 혹시 이게 영향이 있는지.
어, 어, 어. 네. 운전을 사실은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는데, 그게 애기한테 문제가 돼서 그런 건 아니에요. 애기한테 문제가 돼서 그런 건 아니고, 나 운전 안 하거든요. 제 와이프 운전 너무 잘해서 <laughs> 옆에 어떻다거나 해서 내가 잘 모르겠는데, 뭐 물론 이렇게 악셀이나 브레이크 그죠? 뭐 보면서 밟는 사람은 없지만 발끝이 안 보이잖아요, 그죠? 그런 것들도 좀 위험하고요. 우리 엄마들 임신되면 뭐라노? 깜빡깜빡한다 이거죠. 잊어버려, 그죠? 자꾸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애기한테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. 애기한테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우리 몸에서 마취 성분이 분비돼요. 내인성 몰핀이 분비돼서 기억력도 감퇴되고요. 약간 어질어질하거든요. 약간 멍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반응이 한 발짝 늦어요. 그러니까 내가 예전 같으면 브레이크를 꽉 밟았을 때 그냥 바로 탁 밟을 수 있었는데 이게 한 일 초씩 늦어요. 그러니까 좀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어서 가능하면 좀 아빠 보고 운전하시라 뭐 그런 말씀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조심하시면 뭐 애기한테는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네.